겨울만 되면 손발 너무 차고 배 차고 소화 안 되고 또 유난히 피곤하신 분들 많으십니다. 몸에 얼음 박힌 것처럼 괴로우신 분들이 따뜻한 겨울을 좀 보내시기 바라는 마음으로 몸을 좀 따뜻하게 데워주는 이 본초들을 모아 모아서 만든 냉증 약밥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밥 하게 되면 뭐 여기 지금 보시는 우리 주부님들이 훨씬 더 잘하시겠지만 재료 중에 조금 어 이거 못 보던 건데 하시는 게 있으실 겁니다. 바로 이 당귀예요. 이 당귀는 한방에서 열 개 처방 중에서 아홉 개는 당귀란 말이 있을 정도로 특히 부인과의 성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 당귀 이파리 쌈채소로 많이 드시죠. 빈혈 있고 수족냉증 있고 생리통 있고 생리불순 있고 이러신 분들이 사실 당귀로 밥을 해 드시거나 차로 드시면 굉장히 좋은데, 이 당귀 하게 되면 부인과의 성약이자 냉증에 좋은 이유가 바로 아랫배부터 이 말초까지 혈액순환이 잘 돌도록 혈을 만들어주고 순환시켜주는 효능이 탁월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약밥에 쓰는 당귀는 당귀 이파리가 아니라 이 당귀 뿌리예요. 약성이 잎보다 훨씬 더 이 뿌리에 많거든요. 그래서 살짝 씹어보면 단맛하고 쓴맛이 있는데 단맛이 떨어져 있는 기운을 올려주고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해서 어혈을 풀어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 세 컵에 지금 어, 이 안에 그 대추 씨하고 생강, 계피, 당귀가 들어가 있는데 세 컵에서 한 두 컵 반 정도 줄어들 때까지 우리시면 돼요. 이 대추 씨 같은 경우에도 산조인이라 그래가지고 불면증에 굉장히 좋은 천연 수면제 역할을 하고, 이 생강 같은 경우에 몸을 따뜻하게 해서 찬 기운을 없애주는 그런 효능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공자가 생강을 굉장히 좋아하셨다 그러잖아요. 워낙 소화불량 있고 좀 냉, 냉증이 많으셨던 그런 체질이셨던 공자님께서 생강을 굉장히 애정하셨던데, 사실 이 안에 이제 대추가 들어가 있잖아요. 대추만 먹게 되면 속, 속이 좀 부글부글 거릴 수 있거든요. 그거를 같이 잡아주는 궁합이 잘 맞는 본초가 바로 생강입니다. 그래서 강삼조이라는 원칙이 있을 정도의 생강 세 쪽에 대추 두 쪽의 원칙이 있을 정도로 생강하고 대추는 굉장히 궁합이 잘 맞는 그런 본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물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됐으니까 이제 바로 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달인물로 쓸 거니까 일단은 조금 걸러 줄게요. 이렇게 여기에 미리 계량해 놓은 간장 두 큰술 반, 그 다음에 소금 반 큰술, 그 다음에 계피 작은 일 테이블, 일 티스푼 미리 준비하고, 이제 흑설탕이나 뭐 설탕 있으시면 이걸 한 컵을 미리 제가 어, 여기다 흑설탕을 여기다가 녹여주시면 훨씬 더 조금 이거 섞은 다음에 이거를 이제 약밥 할 때 약밥 물로 사용을 할 겁니다. 아까 계피로 우려냈지만 또 계피가루를 같이 내주시면은 훨씬 더 따뜻한 성질도 배가가 되고 맛도 좋고 약간 당귀의 쓴맛도 잡아줄 수가 있거든요. 이거를 집에 있는 밥솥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전기 냄비라든지 자유롭게 활용을 하시고, 저는 오늘 전기 냄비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찹쌀 세 컵을 어, 미리 물에 불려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세 컵 반을 물에 불려 놓은 거라서 제가 채 받쳤어요. 그래서 이거를 놓고 찹쌀과 놓고, 자, 이렇게 넣고요. 됐습니다. 그다음에 여기에 미리 준비해 놓은 밤과 대추, 대추 씨 발라놓은 대추 잣 같은 거 있으셔도 같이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놓고 보온밥솥 있으시면 보온밥솥으로 지으셔도 되고 전기냄비라든지 취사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찹쌀 하게 되면 남이라고 하는 본초명으로 불리우잖아. 맛은 달고 따뜻한 성질이 있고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고 특히 위장을 따뜻하게 하고 폐 기능을 보하고 자궁을 튼튼하게 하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돼지고기 먹는다든지 찬 거 먹었을 때 설사하신 분들은 밥 지을 때 찹쌀밥을 먹게 되면 설사 증상도 없애잖아요. 또 여기 밤이 들어가 있는데 밤 하게 되면 워낙 율자라는 약명을 가지고 있어서 이끼 건비작용, 그 비위장 기능을 튼튼하게 하고 활혈소종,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보신강근, 신장도 보호하고 근육을 튼튼하게 하는 본초가 바로 밤입니다. 그러니까 기가 부족해서 생기는 냉증을 치료하고 또 추위로 인해서 생기는 어떤 피로감을 해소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긴 긴 겨울밤이면 따끈한 군밤 생각이 자주 나는 것도 바로 이런 밤의 따뜻한 성질 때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이제 완성이 다 됐습니다. 약밥이 어, 완성이 됐습니다. 마지막에 참기름을 한번 좀 이렇게 둘러주세요. 그래야지 서로 잘 엉기거든요. 그래서 참기름을 둘러서 제가 한번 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약밥의 고수분들이 더 많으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거는 약선으로 드시는 정말 약이 되는 약밥이거든요. 냉증에 좋은 여기 계피, 그리고 당귀, 그 다음에 생강, 또 대추 씨까지 고운 물로 같이 했기 때문에 훨씬 그 약성이 배가 되는, 어, 냉증 체질이신 분들이 되게 소화가 많이 안 되고 손발도 차지만 생리통도 있고 여성 관련된 그런 증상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그럴 때는 약밥 하실 때 이렇게 당귀하고 계피하고 생강만 넣어도 완전히 달라질 수 있고, 어, 당귀 넣어서 너무 쓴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의외로 굉장히 뭐 좀 전통적인 그런 맛, 그런 계피향이 잘 당귀하고 어우러져 가지고 굉장히 좋다고 느껴지실 수 있는 그런 맛이니까 한번 이렇게 해서 미리 준비한 그릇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찹쌀 한 세 컵 반을 지금 물에 담근 거잖아요. 근데 이게 담그고 나면 불린 찹쌀 한 다섯 컵 정도가 나와요. 그러니까 물량 조절을 좀 잘 하셔야 되고, 나는 조금 더 이렇게 지른 게 좋아하시면 물을 조금 더 잡으시면 되고요. 꼬독꼬독한 게 좋다 그러면 세 컵 달인 물이 한 두 컵 반 정도. 저는 약간 꼬독한 게 좋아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아, 참. 네, 이렇게 됐습니다. 그건 나중에 제가 파먹도록 하겠고, 이렇게 해서 냉증 약밥이 완성이 됐어요. 아, 정말 이 냄새 맡고 할 때 그 우리 식구들이 이거 먹고 정말 좋아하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 막 기분이 좋잖아요. 이게 또 우리 엄마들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맛을 보도록 할게요. 맛이 궁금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당귀가 들어갔기 때문에 아, 쓰지 않을까 생각하실 텐데 제가 한번 맛을, 당귀하고 계피향이 잘 어우러지면서 정말 이렇게 몸이 따뜻하게 훈훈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한 김 식히셔가지고 냉동실에 넣어놓고 드시면 좋습니다. 단 냉증 개선을 위해서 드시려면 따끈하게 데워서 드시면 더 좋겠죠. 만들기도 너무 쉽잖아요. 밥솥에서 그냥 취사마 버튼만 누르시면 되니까. 근데 이 냉증 약밥으로 손발 따뜻하고 훈훈한 겨울 보내시기 바랍니다. 너무 맛있다.